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나예요. 투명한 원형볼 안에 작은 고양이 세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구성품은 이렇게. 먼저 폼클레이를 원형판에 붙여줄게요. 앞, 뒷면 모두 붙여줬어요. 여긴 야옹이가 주인공이에요. 자리를 잡아주고 흔들면서 놀 거라 꾹꾹 눌러주세요. 꽃밭에서 뛰어노는 귀여운 애옹스를 만들고 싶었어요. 목마르지 않게 옆에 우물도 만들어줄게요. 야옹이 친구 나비도 만들어줬어요. 나비랑 술래잡기 하는 것 같죠? 요런 작은 디테일에 신경 써야 작품의 완성도가 확 올라간답니다. 이제 아크릴 공도 꾸며줄 거예요. 안쪽에 분홍색 클레이를 붙여 꽃잎이 날리는 느낌을 내줬어요. 스티로폼 공 두 가지를 넣고 저는 진주 비즈를 넣어줬어요. 만들어둔 원판을 넣고 고정되도록 꾹꾹 눌러주세요. 뚜껑을 닫고 스티커로 장식하면 미니어처 테라리움이 완성되었어요. 간단하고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패키지였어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